이게 고지고대로 그냥 기사를 나르면 진짜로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 그냥 아, 또 난리 나는구나, 또 헝다 때처럼 똑같이 이러는구나, 그냥 그렇게 딱 보시고 흘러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계 1위 스테이블코인 테더도 공매도 급증, 지급준비금 의구심. 테더 공매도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요것도 위험해가지고 또 많이들 여쭤보시더라고요. 자, 달러 등 법정 통화에 연동되도록 설계된 암호화폐 스테이블코인 중 시가총액이 가장 큰 테더 공매도가 급증되고 있다. 우리 멤버십 분들도 이제 걱정되셔가지고 이렇게 남기신 분들이 좀 많으시던데, 테더 공매도 급증하고 있다. 어떻게 될까? 지금 근데 이미 테더가 좀 시가총액이 많이 빠지기는 했어요. 많이 빠졌고 아직까지 3위 건재합니다. Pegging 깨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테더 코인이슈 말씀드렸듯이 지금 테더 깨지면 비트코인 진짜 다 깨집니다. 17.5K 그 밑에를 더 보실 수 있어요. 진짜로 우리가 막 비트코인 테더 깨진다? 그래서 뭐 비트코인까지 흔들린다? 얼마를 말씀드려야 될까? 비트코인 뭐 8,000달러 얘기 나왔었죠. 그 정도 가격 보시게 될 거예요. 근데 지금 그 정도 가격 볼 수 있다 없다? 6월 말? 7월 달? 지금 당장 11월 8일 미국 중간선거 있는데 그 전에 터트린다 테더를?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만큼 테더가 갖고 있는 자금들, 준비금들 그만큼 갖고 있을 걸로 생각돼요. 자, 보시면 테더 스테이블코인 최초로 Big 12 회계법인서 준비자산 감사. 스테이블코인 최초로 뭐 Big 12 회계법인 중 한 곳에 준비자산 감사를 준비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 보면은 뭐 기업 어음들은 있겠지만 어느 정도 안전하고 어느 정도 지네들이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테더 괜찮다. 코인이슈도 테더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더 괜찮다. 만약에 그래도 위험한 거는 싫어요, 안전한 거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USDT를 MEXC 글로벌 있죠. 여기 USDC 마켓 있어요. USDT를 USDC로 바꿔놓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USDT가 위험하다 하시면은 상대적으로 안전한 USDC로 바꿔놓으시면 돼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의미 없다. 테더도 올해까지는 괜찮다 말씀을 드릴게요. 아직까지는 괜찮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진짜 위험한 거는 알고리즘이지.
우리 그 코인이슈 포트폴리오에 있다가 가슴 아프게 빠져나간 코인 있죠. 코인이슈도 거의 한 4년, 5년 제일 오래 갖고 있었던 코인. 그런 알고리즘 코인들이 위험한 거지. 테더 괜찮다 말씀을 드릴게요. 자, 캐시우드 바로 얘기하네요. 캐시우드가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믿지 않는다. NFT로 대표되는 디지털 재산권이 중요해질 것. 그리고 캐시우드 돈나무 누님도 얘기를 해요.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은 위험하다. 안 된다. 이런 얘기들 나오는 게 그냥 흘러들으면 안 됩니다. 진짜로. 진짜 그 딱 들으시고 위험성을 감지하시고 해야 된다는 거. 자, 샌드박스 폴리곤 랜드의 배포 계획. 우리 폴리곤 뒤집어지게 잘하고 있습니다. 폴리곤도 한번 날 잡고 특집을 잡아서 해드릴게요. 진짜 폴리곤 괜찮다는 거. 인도 이더리움. 자, 후오비 직원 30% 이상 감원 계획. 후오비도 직원을 30% 이상 감원한다고 합니다. 코인베이스, 제미니, 바이비트 다 감원한다고 하죠. 자, 지금 미국 기업들 암호화폐 거래소뿐만 아니라 미국 IT 기업들, 이번에 또 테슬라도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고, 이런 기업들도 다 감원을 하고 있다는 거. 블록파이, 미국 아이오와주에서 화폐 서비스 라이선스 획득, 스테이블 코인 거래 가능. 이런 것들이 서로 이제 계속해서 이런 주들 그 아이오와주나 이런 거 주변에 있는 관련된 주에서도 이렇게 영업을 하게 되면 나중에 이런 블록파이를 누가 인수를 해요? FTX라던가 이런 기업들, 기존 금융권 애들 다 인수해가지고 지네들이 한다는 겁니다. 쉽게 파산하게 냅두지 않아요. 지네들이 구제금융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일단 자금을 조달해주면서 부채를 사겠죠. 부채를 사면서 걔네들이 인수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가져갈 겁니다. 블록파이도. 셀시우스는 뭐 골드만삭스가 가져간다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죠. 블록파이는 뭐 FTX에서 아니다, 우리 안 가져간다, 뭐 번복 기사가 나왔는데 FTX가 안 가져가더라도 기존 금융권 애들이 가져갈 겁니다. 자, 21세어스 CEO 비트코인 ETF로 3천만 달러 유입, 새로운 투자자 유입, BTC ETP에 뭐 이렇게 투자자 유입이 됐다. 그래서 자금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이런 내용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